네, 오늘 할 이야기는요, 한때 엄청난 논란이 있었죠. 일본 원정녀. 예, 오늘은 그 원정녀에 대한 이야기인데, 한 삼 년 동안 원정녀로 지내다가 얼마 전에 한국에 들어오신 분이 있대요. 그래서 만나가지고 궁금한 걸 한번 물어보기로 했습니다. 원정녀, 솔깃하죠? 그럼 그 일을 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삼 년 정도 됐어요. 삼 년 정도 하고 한국에 들어왔죠.
올해 들어오신 거예요?
네, 올해 들어왔어요.
어느 나라에 계셨던 거예요?
저는 두바이 쪽에 있었어요.
어, 그게 막 궁금한 게, 뭐 자기가 갈 수 있는 나라에 갈 수 있는 거예요? 아니면 어떻게 정해져서 가는 거예요? 찾아서 가셔야 되는 거예요?
어, 이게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 일 등급, 이 등급, 삼 등급 이렇게, 이렇게 등급이 나눠져요. 그러면 그 등급에 맞게끔 다른 나라로 이렇게 얘네들이 배정을 해주거든요. 얘는 어, 제가 갖는 거는 그 두바이 쪽으로 하면은 이제 이 등급 정도 이렇게 등급이 매겨져요. 그러면은 그냥 저희 등급에 맞게끔 그냥 걔네들이 알아서 보내주는데, 이제 저희가 이제 두바이 등급은 이 등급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제일 최고의 등급은 일 등급은 이제 이탈리아 쪽?
추려서 이야기하면은, 어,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건 사이즈고, 뭐 키나 몸매, 그리고 뭐 영어는 당연히 기본 바탕으로 들어가야 되고, 거기다가 골프를 칠 줄 아니, 아니면은 뭐 승마나 뭐 어떤 그 자기의 능력에 따라 가지고 일 등급에서 사 등급 정도로 나뉜대요. 일 등급 사람이 어느 정도 되냐고 물어보니까, 어, 한 삼 개 국어 하면서 키 좀 칠십 좀 넘고, 그리고 몸매가 엄청나다고 말씀하더라고요. 어, 방금 만나신 이분도 키는 별로 안 큰데 살짝 저 그 베이글 스타일, 그 송, 그 여자 있잖아요. 송, 송씨. 음. 근데 그분 많이 닮았는데, 근데 저 정도인데도 B등급이라고 하니까, 와, 일 등급은 어마어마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되실 거예요.
아, 이탈리아가 두바이보다 등급이 더 높아요?
네, 많이 높아요. 왜냐하면 이탈리아는 기본적으로 뭐 기본 영어도 돼야 될 뿐더러 승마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등급이 맞춰줘야지만 그쪽으로 갈 수가 있어서 어, 제가 할 수 있는 등급은 아무래도 어, 한계치가 있다 보니까는 음, 그래서 두바이 쪽으로 갔어요.
제가 필리핀에 갔었을 때도 한국 사람들을 봤거든요. 그럼 필리핀 쪽에 있는 그 한국 분들은 몇 등급이 되는 거예요?
그분들은 기본 삼, 사 등급 정도밖에 안 되겠죠. 아무래도 필리핀에 계시는 분들은 뭐, 어, 아무래도 뭐 영어가 그렇게 능숙하지도 않을 뿐더러 기본적인 의사소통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
아, 가면은 뭐 초이스를 할 수 있는 건가요? 아니면은 어떻게?
초이스라기보다는 어, 이분들이 이제 해외를 가시기 전에 저희 프로필을 다 봐요. 저희에 대해서 모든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키나 뭐 body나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 보고 자격을 다 갖춰진 여성분들은 본인들이 이제 초이스를 하게 되는 거죠.
아, 그러면은 그 두바이에 가기 전에 본인의 사진이나 뭐 키나 이런 거를 미리 보고 간다는 말씀이세요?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출발하기 전에 미리 프로필을 볼 수 있대요. 뭐 키, 뭐 나이, 뭐 신체 사이즈, 그리고 취미나 자기 이사, 이 여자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다 알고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어, 그 나라로 직접 가서 먼저 만나보고 마음에 들면 오케이고 마음에 안 들면 바꾸는 시스템이랍니다.
그분들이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제 스타일을 이제 고르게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저희가 어떤 사람이다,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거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분들이 이제 보게 되는 거죠.
얼마 정도 보장이 되는 거예요?
이천에서 삼천 정도는 되기 때문에, 근데 그 금액이 뭐 하루 이틀로 해서 정해지지는 않아요. 이분들은 해외에 오시는 거다 보니까 길게 잡고 오시는 분들이라서 기본 이제 거의 저희는 이 주 정도를 봐요. 이 주에서도 한 뭐 다섯 번, 여섯 번 이렇게 만나 뵙는데, 그냥 기본으로 이야기를 하면 한 이, 삼천 정도 보시면 되고, 또 이제 조금 더 길게 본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어떤 분들께서는 더, 어, 금액을 많이 올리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거는 그분들이 이제 많이 올리면 올리는 만큼의 저희가 그만큼 하기 때문에, 음, 제가 그냥 최대로 버는 정도라고 하면은 한 달로 따졌을 때는 저는 이제 뭐 억 단위까지도 벌어봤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뭐 얼마 정도라고 하면은 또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
가격이 비싸고 그렇게 퀄리티가 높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손님들하고 보통 어떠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?
취미처럼 그리고 좀 이제 데이트하는 것처럼 그렇게 제가 좀 가이드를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.
현지에 있을 때 가이드를 많이 해주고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는 되게 찾으시는 분들도 많아지더라고요.